국민의힘이 이겼어요. 그리고 주요, 주요 선거에서는 주로 지금의 국민들이 깨어나니까 국민의 더불어민주당이 패배를 했거든. 그러면 자기들이 아, 잘못했구나 각성하고 깨달아야 되잖아요. 얘들은 진영 논리에 있어서 그걸 몰라요. 넘겨서 보세요. 민주당은 각종 선거에 참패했지만 민심을 잃는 이유에 대해서, 민심을 잃은 이유에 대해서 전혀 상관하지 않아요. 성찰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 우리가 압도적 의석 거의 약 백칠십 석 가까이 갖고 있다 이거야. 우리가 뭐 뭐든지 하면 다 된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는 게 누구냐면 더불어민주당이에요. 그래서 이것만 믿고 아주 교만에 꽉 차 있는 거예요. 자, 넘겨서 보세요. 그래서 현재 민주당의 가장 큰 위험 요인이 몇 석이라고? 백육십칠 석의 압도적 의석수. 여기다가 여러분 그 정의당 붙어 있죠? 진보당 붙어 있죠? 무소속도 여기 들어있는 숫자. 그러니까 얘들이 특검법에 가는 것도 백팔십 석 그냥 간 거야. 패스트트랙에서 태워가지고요. 여러분 이게 지금 얘들은 선거에다 다 이걸 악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요 악법이야. 법도 아니야 이거는. 왜냐하면 국민의힘은 배제시켜버렸거든요. 너희는 국회의원도 아니라는 거야. 이제 특검을 할 때 특검을 네 명을 선정해서 두 명을 선정해서 대통령에게 주면 네가 받든지 안 받든지 해라. 그게 일월 십삼일이고요. 만약 이걸 받아들이게 되면 어떤 일이냐. 다 이게 모든 검사들 다 배정하고 해가지고 이때 들어가는 돈이 팔십일억이 들어가요. 특검. 이런 걸 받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 여러분 김건희 여사가 이 특검의 대상이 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결혼하기 전의 일이야. 윤석열 대통령하고 결혼하기 전의 사건을 가지고 특검을 하자는데 이것이 언제부터 시작되느냐? 이월 십육일부터 시작돼요. 특검을 받아들이면. 그러면 칠십 일 동안 하면 어디로 들어가냐? 사월 삼십일 날 끝나요. 선거가 언제예요? 더 웃기는 거는 이것들이 하는 짓 보세요. 조국이나 다른 사람 할 땐 개인의 그 인권법에 의해서 이 바깥으로 이게 공개되거나 기자회견을 해서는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김건희법은 이 정의당하고 더불어민주당이 둘이 짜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매일 브리핑한다고. 매일. 그러니까 이게 어디에 이용하겠다는 거예요? 선거에 이용했다. 이거 받아들입니까? 아니, 대통령이 거절해. 저들이 들고 나와도 걱정 없어. 우리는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나라를 지키겠다는 생명 바친, 생명 바친 자유마을 식구들이 얼마든지 있고요. 나라를 위해서 살겠다는 사람이 수두룩하기 때문에 우리는 능히 대통령은 지켜줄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박수치면서 열광 만세! 만세! 할 수 있잖아요.
그 온갖 횡포를 저들이 다 부려도 안 돼요, 안 돼. 우리는 생명 걸었는데, 아니, 추운 겨울에 바닥 깔고 자는 동포들이 누구냐고. 어? 쟤네들은 추우면 자리 걷고 톡 껴요. 우리는 죽으면 죽으리라 일사 각오를 가지고 있는데. 다음에 넘겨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그래가지고 이 민주당의 횡포를 보세요. 편법과 꼼수에서 이 사람들이 뭘 해요? 지금 이 검사를 탄핵시켰잖아요. 자기들에게 불리할 것 같으면 검사 탄핵시키는 거예요. 아니, 나는 박근혜 대통령만 탄핵시키는 줄 알았어. 나는 이 검사까지 탄핵시킨다는 걸 이번에 처음 들었어요. 이번에. 그래서 여기 보세요. 방통령 검수완박법, 노란봉투법. 지금 검수완박으로 해가지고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이번 십이월 말이 지나면 국정원이 간첩을 못 잡아요. 법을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게요, 다 우리가 다시 이백 석을 가져와가지고 이거 다 뜯어 고쳐놔야 돼. 여기 보세요. 여기 방송법, 쌍특검법 일방 처리하잖아요, 얘들이. 그 다음에 정부 제출 법안이 정부에서 법을 고쳐야 된다. 칠십여 건을 했는데 다 반대했어요. 그리고 이십사 년 정부 예산의 심의도 막 깎고, 아니 대, 참 웃기는 거 얘들 보세요. 지역을 위해서 공항에 사람이 안 타가지고 고추를 널어놓는 공항에 백억을 또 배정했어요. 이게, 이게 전부 다 자기들 나눠먹기 국회의원 하겠다 이 짓거리를 하는 거야, 이거에. 이걸 여러분 우리 국민이 똑똑해가지고 이제 다 아는 거예요. 아니, 나 같은 놈이 여러분에게 이런 걸 알려주니까, 아니 예수 얘기를 해야 되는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해야만 되느냐 이거야. 어? 나라가 이렇게 가서는 안 가니까요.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방통위원장도 오죽하면 쫓아내려고 하니까 미리 사표를 냈겠어? 만약에 탄핵당하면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지금 여러분 언론을 믿을 수 있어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 보수 우파들 언론이 다 모여야 돼. 모여서 이번에 나라를 제대로 세워야 된다고요. 그 여기 밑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실질적 시작. 그러니까 지금 야당 횡보하는데 어디가 정권을 잡았는지 모르겠더라고. 넘겨서 한번 보세요. <laughs> 여기 보세요. 현재 대한민국의 정치 권력 집단은 대통령과 여당인지 국회를 장악한 집권 야당인지 구분하기가 어려워. 지들이 다 정치를 다 하고 있어요. 그런데 무슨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평가하기 위해서, 어? 견제하기 위해서 야당의 표를 달라? 지금 정치를 못하게 만드는 야당이 누군데? 더불어민주당이 소리 질러야 될 거 아니에요. 대통령이 정치 못하도록 발고, 예, 발목을 잡고 있는 게 누구예요?
근데 여기다 표를 주면 돼요? 확실하게 한번 밀어드리고 대통령님 멋지게 한번 나라를 세워보세요. 이분이 하는 게 있어요. 다음에 넘겨보시면요. 지금 나라가 망하는데 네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극심한 사회분열, 극심한 정치 갈등, 극심한 포퓰리즘, 극심한 부패. 이 네 가지가 가면 나라 망하는 거예요. 이걸 한 게 누구냐? 이게 문재인 아닙니까? 문재인 때 이 짓거리 한 거예요. 지금 이거를 우리가 정리하겠다고 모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나라를 그대로 놔두면 망해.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국민을 깨워야 된다니까요. 지금 여기 보세요. 극심한 사회 분열을 조장해가지고 좌파 우파하고 말이야. 가진 자 못 가진 자하고 있는 재산 뺏어가고 학교도 뺏어가고 이런 짓거리 한 게 어디냐고. 더불어민주당인데 무슨 낯짝으로 표를 달라고 그래. 무슨 낯짝으로요. 예? 이 정치적으로 막 갈등을 일으키고 그러면서 막 포퓰리즘으로 사람들을 그냥 막 돈도 막 퍼렸어요. 여기 보세요. 넘겨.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죠. 요거 말이 멋있어. 나니. 그래서 요걸 올려놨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오십 세 이전에 나는 정말로 한 마리의 개에 불과했다. 앞에 개가 그림자를 보고 지, 짖으면 나도 따라서 짖었다. 누군가가 왜 짖었냐고 물어보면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쑥스럽게 웃을 뿐이었다. 그 밑에가 더 재밌어. 보여요? 자, 시작. 생각 없으면 진영에 갇히고 진영에 갇히면 진영에 갇힌 정치는 얼마나 가혹한지 우정도 없고 사랑도 없고 혈충간에 정도 쉽게 무너진다. 이렇게 진영에 갇힌 정치 상황 속에서 어떻게 염치를 아는 정치인들로 성숙할 수 있겠는가. 이게 이제 중국 명나라 사상가 타고이지가 한 얘기인데, 나 이거를 보면서 왜 전광훈 목사가 개새끼를 그렇게 하는가. 여기에 답이 다 있더구만. 진영 논리에 갇혀가지고 말이야. 목사들도 정신을 못 차리고 정치인들도 못, 못 차리고 이 교육자 지식인들도 못 차리니까 어떤 분이 글을 썼더라고. 개 같은 지식인, 개 같은 종교인, 개 같은 정치인, 이렇게 글을 썼어. 내가 그걸 가지고 피피티까지 만들어 놨더구만. 너무 글이 좋아가지고. 다음 넘겨보세요. 집권 야당인 민주당의 심판으로 이십이 대 정치는, 어, 국회의원 선거는 치러야 된다.
여러분, 자기들이 그동안 잘못한 거 심판 받아야 될 거 아니요. 무슨 낯짝으로 펴달라고 그러냐고. 나라를 이 지경만 한 넘겨보세요. 나라를 어떻게 만들었는가. 이게 이 대통령은 말이에요. 윤석열 대통령 보세요. 시급한 개혁 세 가지가 있다. 노동개혁해야 된다. 맞죠? 민노총 다 뜯어 고쳐야 돼. 연금개혁해야 된다. 그냥 퍼주다 보니까 빚더미 앉아있는 거야. 연금개혁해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교육개혁해야 된다. 민노총에 의해서 지금 여러분 동성애법이고 뭐고 애들 다 병들어가고 있잖아. 마약으로 지금 막 엉망이 돼가고 있잖아요. 이거 다 개혁해야 된다. 이걸 누가 거부했어? 민주당이 거부하는 거예요. 민주당이. 여기다 펴주면 돼요? 이분 보세요. 대통령이 한 말이 재밌어. 넘겨보세요. 인기 없고 욕먹더라도 개혁을 하겠다. 지지율이 일 퍼센트가 되더라도 나라를 위해 할 일을 하겠다. 여러분, 이런 정신을 가지고 나라를 이끌겠다고 하는 대통령 한 번은 밀어줄 수 있잖아. 지금은요, 야당이 여당 노릇을 하고 있어. 지들이 정권 잡았다 이거야, 다수결로. 그러니까 지들 마음대로 휘젓고 지금 나라를 이끄는데 뭘 대통령이 잘못한다고 그래. 누가 책임져야 되냐고요, 이거. 더불어민주당이 심판받아야 되는 거예요. 넘겨보세요, 넘겨보세요. 다음 세계 문명의 기본이 뭐예요? 반도체, 에이아이야, 에이아이. 지금 제가 만드는 거 있어요. 그게 뭐냐? 그 기술자를 통해서 전광훈 목사님이 에이아이로 이제 앞으로 설교를, 영어로, 세계 언어로 다 설교를. 아. 여러분, 지금 에이아이 시대예요. 에이아이. 앞으로 여러분 전 목사님 못 봐. 에이아이로 봐야 돼요. 세계 모든 나라가 반도체에 사활을 걸고 있거든요. 그런데 대통령이 세계 가서 지금 네덜란드 넘겨서 보시면 네덜란드에까지 가가지고 말이야, 반도체 동맹 구축 개혁하고 막 이런 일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도 이런 거를 가지고 비판을 하는 거야. 해외만 돌아다닌다고. 아니, 해외 놀러 간 거는 문재인하고 그 예편내지. 나는요, 이 김건희 여사를 보면 이분이 원래 사업가입니다. 원래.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만나다 보니까 이번에 프레임에 또 갇힌 거야. 그런데 이분이 참 잘하면 앞으로 외교도 잘할 뿐이거든. 그 지들이 못하니까 발목 잡는 거야. 할 수 있게 해주지. 다음에 또 넘겨보세요. 일찍 하랬는데. 반도체 특별법은 재벌 특혜래. 이 자식이 누구요?
아니 그런데 돈은 누가 갖다 써? 돈은 누가 벌고 누가 갖다 써? 이거 빨리 감옥에 집어쳐넣어야 돼. 지금 나라를 살리겠다는데 사사건건 트집 잡고 못하게 하고 말이야. 나라를 멸망시키는 이런 더불어민주당에 펴줄 수 없는 거야. 더 이상. 그래서 자유통일당이 나서는 거야. 지금 이런 비전 이런 걸 누가 싸워? 국민의힘이 이런 거 싸울 줄 알아? 다음에 넘겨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민주당 의원들은 범죄에 대한 방탄이 당의 목적이에요. 범죄자 누구 지금 지켜주려고 저런 피를 써. 그 다음에 저질 의원들 무분별한 법 제정을 해. 아주 범법자들이 수두룩해. 이번에 하여튼 선거 때 나오면 하나하나 딱 껍데기 벗겨버려야 돼. 아주. 괴상한 음모론, 거짓 뉴스 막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여러분 보세요. 김건희, 김건희 여사의 그, 그 문제도 말이야. 어? 다 얘들 풀에 작년 구월 달에. 어? 그래가지고 다 만들어가지고 지금 선거철에 맞춰서 하잖아. 여러분 지금 요 특검법도 다 금년 초에 시작해가지고 선거 때 이걸 터뜨리려고 했는데 이걸 누가 공개했어요? 우리 광화문에서 터뜨렸어. 이거 다 터뜨리니까 민주당이 걸려서 김 빠진 사이다가 돼버린 거야. 김 빠진 사이다가 된 거야. 자기들의 전략이 다 노출돼 버렸어. 여러분 도둑놈 온다 도둑놈 온다 그러면요 도둑이 못 들어. 언제 온다 언제 온다 그러면 못 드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터뜨리는 거예요. 자, 넘겨. 나는 이 장 목사는 지금 참 내가 불쌍한 게 성경 갖고 얘기했는데 이거 연구해라고. 하여튼 내년 사월 십일까지는 나도 생명 걸었어. 여기. 자, 여기 대한민국의 현실 뭐 대한민국의 어떤 애들이 더불어민주당 애들이 어떤 짓을 했는가 한번 보자. 자, 밑에 보세요. 밑에. 부모 학대, 동성애 교육, 기독교 윤리를 말살했어요. 나라를 병들게 한 당이야. 나라를 부패되고 타락하고 도덕성이 다 무너졌어요. 맞아요? 그런데 왜 대답이 시원찮냐? 이런 데다가 표를 줘요? 두 번째 뭐라고 했어요? 국가 부채가 최고야. 천조가 넘어가서 천조가. 여러분들 다 빚더미에 앉아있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예요? 청소년 음주 마약이 급증해서 음주 마약 지금 그 지금 한도 한 지역은요 이 마약이 어마어마하게 퍼져서 안산 지역 쪽에. 그래가지고 사, 사, 살인 사건도 끔찍하게 일어나요. 저러다 보면요 진짜 안산이야. 안 산다 이거야. 안 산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거 교회가 나서야 되는 거예요. 지금 교회가 동성애법 막아야 되고 이 음주와 마약 이거 퇴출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제일 먼저 하니까 술 담배로 쩔어 있는 게 대한민국이야. 선교사들이 와서 뭘 금했어요? 술 담배를 금한 거야. 그래 지금 나라가 이렇게 병들었으면 어디가 나서야 돼요? 교회가 나서야지. 목사님들 뭐하고 있냐고, 뭐하고 있냐고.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교권주락, 노조, 자살, 사회적 갈등을 계속 일으키잖아요. 문제 일으키면 쟤네들이 나와서 나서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오죽하면 우리가 이 민초들이 나서서 이렇게 나라를 살리겠다고 아우성치겠어요. 그 다음에 뭐예요? 다문화, 다문화, 다문화. 그래가지고 지금도 보면 오늘 손상대 그 저 유튜브에 보니까 참 지적을 잘해주겠더라고. 수개표겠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수개표가 아니더라고. 뭐로냐면은 컴퓨터로 다 이거 분류하고 난 다음에 분류하고 난 다음에 수검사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사람들이 검사해 보겠다는 거예요. 안 돼요. 아예 그냥 처음부터 까야지. 컴퓨터가, 대한민국의 컴퓨터가 세계에 수출했는데 수출해가지고 이 투표하는 그 프로그램을 해보니까 다 부정선거가 드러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한국 컴퓨터 이거 개표하는 거 안 쓰겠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라크에서 이걸 썼어요. 썼어요. 그 부정선거가 드러나가지고 이라크 대통령 떨어졌잖아요. 잘렸잖아요. 우리나라 컴퓨터가 이런 조작이 가능한데 이걸 또 쓴다고? 안 되지, 안 되지. 그러니까 이 수, 이게 하여튼 사전투표 없애야 정상이고, 어? 당일 투표, 당일 개표. 당일 투표, 당일 개표. 시작. 다시. 아, 여러분 상세 번도 몰라, 상세 번도. 다시 시작. 당일 투표, 당일 개표, 당일 투표, 당일 개표, 당일 투표. 그 다음에 넘겨보세요. 그래서 진정한 탄핵 대상이 누구예요? 민주당 국회의원과 이 사람들이야. 무슨 소리야 지금. 예? 종북 주사파들 다 지금 좀 한총련 가지고 국회의원 애들 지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얘들이 지금 이 이재명이가 당 공천 지가 공천하려고 지금 준연동, 연동 형제거든요. 준연동 형제란 게 뭐냐면 국회의원 수의 몇 퍼센트를 얻었다 그러면 내가 이제 지역에서, 지역구에서 투표를 해가지고 삼십 개를 얻었어. 근데 내가 사십 퍼센트 투표를 얻었어. 사십 퍼센트 투표를 얻었으면 어떻게 되냐면 사, 사십 퍼센트 사십 명이거든요. 그러면 연동형이라는 거는 삼십 플러스 십만 하면 되는 거예요. 사십을 가져가는 거예요. 비례대표에서. 이게 연동형이야. 병립형이라는 거는 그냥 너희당 나당 그냥 나온 수대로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내가 뭐 저기 저 사전 아니 뭐야 저 지역구 투표에서 이십 명을 받았고 비례대표에서 이십 명 받았다. 그래도 이십, 원래 이십 퍼센트면 이십 명밖에 못 가져가는 거거든. 그런데 그러면 한 명도 없는 거야. 이게 저 준연동형은, 연동형은. 그런데 이걸 가지고 병립형에서는 뭐냐면 이십, 이십 가져가는 거야. 사십 명 가져가. 이게 병립형인데 지금 이 사람들이 지금 고주 수작을 부리는 거야. 병립형으로 가려고. 근데 지금 준연동형은 뭐냐면 거기다가 이거 우리나라만 있는 법인데 연동형에서 이제 예를 들면 내가 사십 퍼센트인데 삼십 퍼센트를 어, 삼십 명이 당선됐어. 그러면 전체가 사십 퍼센트잖아요. 사십 퍼센트, 사십 명이잖아. 그 비례대표에서 몇 명만 가져가? 열 명만 가져가. 이게 연동형이야. 그런데 준연동형은 뭐냐면 거기서 나누기 이를 해요. 열 명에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다섯 명만 가져가는 거야. 그럼 나머지는 누가 가져가느냐? 당 비례대표의 그 당의 이 쉽게 말하면 에, 지역구를 내지 않고 우리가 이십 퍼센트를 받았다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에서 이, 이를 나누니까 열 명을 우리가 가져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소수 정당에게 유리한 법이 준연동형이에요. 근데 요거를 조금 이 인간이 안 하려고 그래. 병립형으로 가려고, 양당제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싸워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이런 설명하는 거 이해가 어려워? 어려워? 내가 이거 하니까 전 목사님 어려우니까 무조건 천만만 조직하래. 그래요. 네. 다음에 넘겨보세요. 이제 백오 일 남았습니다. 이거 내가 조, 만들 때는 백이십 일이었는데 백오 일 남았어요. 일사각오로 우리가 이겨야 됩니다. 민주당, 민주당 놈들 당선시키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 책임지게 해야 돼. 이번에. 국민의힘 저 믿을 수 있어, 없어요? 어디만 믿을 만해? 자유통일. 그러니까 그래도 국민의힘이 보수 우파니까 어떻게 미워도 다시 한번 이지. 붙어주고 우리와 함께 연합해서 이백 석을 이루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 내가 김건희 거는 할 시간이 없네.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까지. 그래서 결국에 민주당의 표가 가면 대한민국의 결과는 어디로 가는 거다? 공산화되는 거야. 공산화. 이러고 가면 안 돼. 이 김건희 요거까지 다 준비했는데 시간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